블리츠.
정말 다
안 해?
어, 엄준식.
자, 나오세요.
자, 나오세요!
예, 나오세요.
어.
나오세요, 엄준식.
아,
아, 지금 PTSD가 너무 와가지고 지금.
뭐가?
아니 뭐.
일어나세요, 다들! 일어나!
아, 이제 일어나, 이제 일어나.
일어나!
찬우야, 가자.
와, 이거 근데 와, 사운드가 장난 아니네.
일어나세요!
너도 일어나 이제. 아, 일어나.
잘 받아라!
Easy to dance.
보는데 힘들다, 힘들어. 아니 근데 처음 봐도 뭐 항상 본 것 같아.
야!
뭐.
멋있어요.
설거지 결정할까?
아니야, 설거지 말고 지금 우리 그 내가 그거 짧게 그 뭐지 담력체험 하나 짜놓고 있거든?
네.
그거 할 거야. 지금 여섯, 나 빼고 6명이잖아.
너무 웃겨.
그래가지고 지금 2대2대2 팀을 짜가지고 제일 하위 팀 뽑아서 그거 미션 있어.
아, 뒤에서 이렇게 하고 맞추는 거구나.
그거 맞추는 거 그거 글램핑에서 했던 거 있잖아. 우리 다 롤하는 사람들이니까. 자, 그리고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자기 팀 데려가는 거야.
컨텐츠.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그렇지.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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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예.
빠지고, 찌 빠지고.
자, 가위바위보.
누구랑 할 거야?
동이.
<laughs> 아, 두봉이 그럼 이렇게 빠지고.
그러면은 여기 둘이 여기 둘이 가면 아, 넷이 다시 가는 거야?
이렇게 내셔야지, 내셔야지.
아, 가위바위보.
내시, 내시.
오케이.
가위바위보.
누구 할래? 아, 준식이야?
우리 포항지역,
아, 오케이, 오케이.
팡, 팡, 팡이요, 팡이요.
포항지역.
야, 오히려 좋아,
포항도, 포항도, 오케이, 오케이.
오히려
자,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자, 울팀입니다, 울팀. 자, 2분.
주제는 알려주나요?
주제는 롤이야. 롤 캐릭터, 다 롤 캐릭터야, 다 롤 캐릭터야.
다 롤이야, 다 롤.
자, 준비. 시작.
그냥 적어놓은 거구나.
<laughs> 뒤에 투패.
오, 어떻게 맞췄어? 통과. 오케이, 1점. 다음. <laughs>
덱스?
맞아, 맞아.
와, 어떻게 맞췄어, 씨발.
아, 난 세트인 줄 알았는데.
오.
뭐야.
오, 오. <laughs>
베인! 베인!
야, 잠깐만, 잠깐만. 패스해도 됩니다.
아, 좀 뒤로 가, 패스.
자, 30초 남았습니다.
아, 너무 어렵다.
30초.
너무 어렵다.
아니야, 안 어려워. 전마가 이상하게 되는 거야. 다 똑같잖아, 지금. 패스해야 될 것 같아, 패스해야 될 것 같아. 자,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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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넘겨.
자, 다음.
아, 달리는 거 씨발.
5, 4, 3, 2, 1, 컷!
렉사이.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몇 점인가요? 몇 점? 람머스였습니다, 람머스. 자, 진재승의, 자, 준비! 시작!
일라오이.
자, 15초 갔습니다.
패스 패스 패스.
아, 패스, 오케이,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티모.
아, 이거 어렵다 이거 근데.
정말 롤을 잘 모르네.
그래, 좀 어렵다 생각보다.
자, 40초 지났습니다.
아, 패스해야 돼, 패스.
패스, 패스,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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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모르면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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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패스.
패스해야 돼, 패스해야 돼.
넘길까요?
자. <laughs> 오, 좋았어, 좋았어. 오, 좋았어.
카밀 카밀 카밀.
나이스, 나이스, 카밀, 카밀, 카밀. 나이스, 다음. 오, 잘하는데, 잘하는데?
잘하는데?
불교 진영을 무너뜨려라!
잘하는데, 이거?
3이랑?
<laughs> 안 끌려, 안 끌려. <laughs> 오, 정확해. 근데 좋아, 좋아. 저거, 저거.
아 뭐야?
아, 보면 안 돼. 아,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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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통과, 빨리, 통과, 통과, 빨리, 빨리. 5초, 마지막, 마지막. 2, 1. 아, 네, 마지막은 앨리스였습니다.
아 너무.
자, 시작. 나서스였습니다.
오.
오!
이거는.
아, 이거 몰라 이거를.
아 뭐지?
패스, 패스.
패스 패스.
누누였습니다, 누누.
아.
표현력 좋아요. 자, 여러분도 맞춰보세요.
3이라?
아니 아니.
아, 잘하는데? 준식이 형 잘하는데?
아, 패스.
얘 좀 어렵다.
답이 나왔어. 카타리나.
아, 너무.
자, 이거는
어? 이건
너무 어렵게 설명하는 것 같은데?
뭐지? 렉사이?
아니, 준식이 형 이건 맞춰야지. 아니, 이걸, 아, 이거 아무무였습니다. 아니, 어미, 어물. <laughs> 아니, 무릎 조심, 무릎 조심.
자크?
나이스! 잠깐, 한 점, 한 점, 1점, 1점. 자, 현재 55초 남았어요.
패스.
괜찮은데? <laughs>
아 이거 진짜. 와 이건. 와 이거는.
자, 현재 20초 남았습니다. 하나 맞춰야 돼요. 하나 맞춰야 돼요. <laughs>
제라스 제라스. 제라스 공 아니야 저거?
제라. 자, 계속 맞춰보세요.
자세를 다시 해야 돼요, 형.
야 이거 스킨이네.
하는 자세를. 그거 말고 그냥.
진.
오, 진, 오케이. 3, 2, 1. 아, 네. 1대1. 잠깐, 말파이트를.
아,
결승전 들어가자.
자, 말파이트. 자, 준비. 시작.
베인?
오! 정답! 다음.
제라스.
<laughs> 초월책이긴 하네.
자, 여기서 힌.
나서스.
나이스! 나서스! 정답! 오케이. 다음. 뭐 알겠지 뭐.
블리츠.
오, 오.
라이즈.
<laughs> 라이즈 씨발.
쓰레쉬.
아니
좋아요. 선밀 좋아요.
어, 잘한다.
그걸 해야지 그걸.
<laughs>
리신.
정답! 리신 현재 1분 40초.
눈을 가려야
자, 두 문제 남았어요. 오.
오, 잘하는데?
어.
재승이 표정 봐.
2분 지났습니다. 오! 오, 오, 오.
오야, 잘한다.
오, 조심, 조심.
그러니까 잘한다.
방금 액션 좋았어요.
그러니까 잘한다.
이 정도만 해주면 돼요. 근데
예전도 아니었던 것 같은데?
저게 W야 W.
지주정복인스타 장학 퀴즈도 반스음인 새끼가.
오, 세트?
세트 정답! 오케이. 자, 3분 40초로 하겠습니다. 4개, 4개. 자, 갑시다. 준비.
긴장되네 이게 뭐라고.
시작!
물 먹는 거 자꾸 페이지 베이
4, 2, 아! 컷! 자, 갱플랭크.
뭔데?
아, 정말. 자, 근데 여러분, 자, 제가 이거 말을 안 했는데요. 여기서 제가 생각했던 거는 이거 그 시작 전에 설명드렸어야 했는데, 준식이 형이 한 명 같이 가고 싶으면 하면 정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제가 MC거든요?
아 이건 뭐.
네.
나 뭐 재승이랑 가야지 그러면.
아, 재승이라.
우리 그 뭐야.
아, 네.
재승아 미안하다. 같이 가자.
입맛에서 승격전 중.
이해해요.
이해해요.
아 너 무서워 괜찮아 너 근데?
바람막이.
아, 저는 공포 게임을 자주 하는 사람으로서.
아 감사합니다.
재승아, 폰 있어? 폰 꺼내야지. 저기로 가시면 됩니다. 가서서 찾으시면 돼요.
좀 무거워 근데. 이거 주머니에 넣어야 될 것 같아.
어렵게 하진 않았습니다. 찾으시면 됩니다. 잘 모르시겠으면 약간 정금다 싶으면 제가 힌트로 채팅으로 알려드릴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아래쪽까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가시죠.
뭐 아니 길부터 무서워 여기 진짜로.
막았다고?
어.
어, 잠깐만. 와, 씨발.
아 제가 오버했다니까 나도.
아니.
야 잠깐만 이거 저거 뭐야 저거 비춰봐 저거 비춰봐. 어, 야, 야, 야. 아, 그 아 도네 뭐야 왜 휘어져 있어 도네가. 오, 와, 와. 오자마자 무슨 뭐 뭐, 몸을 쓰지 않나. 뭐 하는 거지, 나 지금 근데. 새벽 2시에.
아, 준식이 형 왔는데.
아, 근데 진짜 늦어가지고 뭐 할 말이 없네.
재미없게. 가볍게.
아, 재승아, 니가 그 확대해가지고 길 잘 봐야 돼? 길 잘못 들으면 안 된다, 이거?
네.
근데 조심하면서 가십시오. 뭐 뱀이 나올 수도 있고.
네. 아니, 여기 아까 택시기사 아저씨가 부쉈다니까, 그거를?
맞아요. 멧돼지나 고라니가 나올 수도 있어요. 아, 진짜 나올 수도 있어요.
멧돼지 나온다고?
너무 무서워요.
아, 그러니까 이제 무서움을 느끼기 위해서 일상 대화를 하는 거야. 요즘에 어때? 어? 요즘에.
요즘 잘 지냈죠?
아, 근데 왜 여기서는 왜 존댓말 안 해? 너 카톡으로는 야야 이러면서?
언제요? 그런 적 없는데? 아, 똥냄새! 아!
그렇게 소리 지르지 마. 깜짝 놀랐으니까.
아, 아니, 잠깐만.
어?
나 비약해가지고 똥냄새는 못 참는데.
마스크 없어? <clears throat> 내 거 마스크 줘?
숨 참고 가자. 빨리 뛰어, 뛰어.
어, 뒤에 약해? 뛰어?
뛰어야 돼, 여기.
알았어. 뛰자, 그러면.
우와! 와, 씨발.
아, 제가 오버했다니까, 나도. 근데 좀 심하긴 하다, 근데. 야, 나. 냄새 너무 심한데? 여러분, 좀 흔들려도 좀 이해해주세요.
됐다.
됐어? 오케이, 오케이. 좀 됐다, 됐다.
와.
아, 여기 앞에 소를 키워서 그래.
잠깐만.
왜? 아, 그러지 마. 자꾸 너 왜 이렇게 오버하냐. 자꾸 아무것도 없잖아.
아니, 개소리. 아.
아니, 개가 당연히 있으니까 개소리가 들리지, 당연히.
아니, 거미줄도 걸렸어, 나 심지어 지금.
여기 거미줄 있었어, 아까. 나 거미줄 존나 센 걸렸어, 아까.
아, 나, 진짜 여기.
이거. 흔들리고 하면서.
으아! 아, 또!
아, 저 시끄러워. 아, 진짜. 아, 나 얘랑 안 갈래, 나. 아, 너무 시끄러워, 얘는. 얘 반응 때문에 놀라, 반응 때문에. 야, 지금 몇 분 걸었어, 봐봐.
이제 거의 다 왔음.
어? 뭐야. 와, 근데 여기, 야, 잠깐만. 여기 잠깐 보여줄게, 얘들아. 지금 내가 지금 딱 여기 우리가 보는 그 딱 그 사방향 보여줄게, 지금. 그냥 다 이래, 그냥.
아, 내가 비쳐야 보이지 않을까?
오, 씨.
방금 억텐이었다, 좀.
알았어, 미안.
<laughs> 네.
아이, <clears throat> 오랜만에 해가지고.
네.
<clears throat> 많이 배워야겠다. <clears throat> 야, 재승아.
네.
야, 착신아리 부금 틀고 가자.
어? 아니.
이 정도는 해야지. 근데 진짜 존나 무서울 것 같아. 착신아리 틀면 진짜로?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어? 아니, 잠깐만.
아, 근데 여기서 누가 와서 나 우리 해쳐도 모를 것 같은데. 아,
와, 씨.
내 앞에 뭐 움직인 것 같은데.
화장실로 가라는데? 잠깐만, 야, 화장실로 가라는데? 아니, 화장실이 어딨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 잠깐만, 개오반데, 이거. 아, 씨. 아, 화장실이. 화장실이 그 스팟이야, 스팟.
어! 왜?
뒤에.
왜?
저거 안 보여?
뭐?
저거.
뭐야? 나 순간 깜짝 놀란 게 뭐지? 도네가 휘었어, 방금. 나 그래서 존나 무서워, 방금. 방금 도네가 휘었어, 방금. 도네가 기울인 꼴 나왔어.
도네가?
나 그래서 그때 존나 무서웠어.
설마 여자 화장실은 아니겠지?
아, 여자 화장실 아니지, 네. 남자 화장실이겠지.
아, 잠시만, 이걸.
하... 아니, 왜, 오, 뭐야. 야, 뭐야! 뭐야, 뭐 한 거야?
화장실 소리.
아씨, 깜짝이야, 씨. 아, 여기 똥냄새 나는데, 근데 여기도?
너래.
여기서 찾아봐, 여기서 빨리. 내가 망 볼게, 내가.
아, 그냥 같이 찾아야지.
아니, 한 명은 망 지켜야 돼, 원래 이런 거는, 진짜로. 찾아봐, 여기 아니야. 화장실 아니야, 무조건.
어!
야!
어! 같이 있는 줄 알아.
아니, 빨리 찾아봐라니까, 빨리. 오지 마!
없어.
아니, 찾아봐, 빨리.
아, 찾는데 없어. 아, 없다.
그래가지고.
가자.
없어?
어, 없어.
아니, 문이 닫히는 게 제일 무서워. 없는데요, 핑자님? 힌트 좀 주시면 안 되나요?
없는데?
있었대, 있었대, 있었대.
낚시하는 것 같은데.
아니야, 있었대, 있었대.
여기? 혹시?
창문? 창문 봐보세요. 아!
아, 치즈 샌드. 맞나요?
먹고 가야지, 이것도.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다고?
네.
아! 이거다!
아. 잠깐만, 쪽지를 발견한 당시 화장실 오기 전 도로를 건넜죠? 도로 건너에 입구에서 왼쪽 작은 아스팔트 길로 큰 나무. 오케이.
오케이, 큰 나무. 어?
도로를 건넜지. 도로 가면 여기잖아, 재승아.
네.
일로 가야지.
아, 그럼 치즈 샌드는 뭐야, 대체?
이거는 이제 여기 있다고 이제 알려주는 동시에 다음 장소를 위한 미션 키지.
아, 키! 오, 치즈 샌드가!
키. 키였지, 키.
와!
억지 아니지, 방금 솔직히.
재밌네. 아니, 진짜 놀랐어.
아, 진짜, 오케이.
아니, 이런, 이런 머리가 있다니. 아니, 머리가 원래 있지만은.
어? 머리가 있다고?
아니, 진짜 천재네. 큰 나무는 이거 말하는 것 같은데?
근데, 야, 이 나무는 말이 안 되는 게 저기 건너편에 있잖아.
잠깐만, 여긴 진짜 무서운데?
다 무서워, 여기 그냥. 아니, 죄송한데, 여기 아니, 잠깐만. 내가 지도를 한번 봐도 될까?
여기 맞아. 화장실 반대편이잖아.
다시 한번 읽어보자. 큰 나무가 나올 때까지 오른쪽 비르 쓰레기는 공터. 누가 봐도 이질적인 물건 찾아오래. 그럼 일단 더 가야 돼.
힌트, 엄준홍.
엄준식, 엄마가 준비한,
엄준홍 맞지, 이거? 어, 비닐 맞. 저기 뭔가 있는데? 가볼게, 한번.
천천히 가보자. 야, 조심해, 근데 이거. 와, 씨. 아, 저기 딱 봐도 있네, 이상한 거, 홍삼. 내가 가져올까?
아, 열기 무서운데.
엄준홍이 맞네. 엄마가 준 홍삼 이런 거 느낌.
<laughs> 열어봐야 될 것 같은데.
아니, 뭘 왜 열어봐. 진짜 아니라고? 홍삼 맞는데 진짜로?
아니, 이게 아니야?
진짜 아니라고? 아, 재밌네 저 사람. 맞대, 코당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러는데?
아, 아이.
가면 돼. 별로네. 난 뭐 나올 줄 알았는데 이게 뭐 누가 여기 옆에 누워있거나 그런 거 약간 장치를 했어야지.
아, 섭외해서. 아, 그냥.
그치. 아, 근데 진짜로 제일 힘들었던 게 그거야. 똥냄새 진짜로.
아, 진짜.
인정? 야, 여기 똥냄새 나오네. 좀 뜰까 여기서? 좀 나와.
아, 아니, 똥냄새 너무 아니, 똥냄새가 제일 무서워, 진짜. 아.
이거 핑자님 여기 슬슬 또 여기서 이렇게 숨어 있어가지고 호! 할 것 같은데. 잠깐만, 누구 있다. 오기만 해봐 진짜. 내가 오지 말라고 했다 진짜로. 오지마.
내가 잘 비추면서 갈게.
아니 좀 이거 우리 미션 성공했는데 좀 마중 좀 나와주세요. 정이 없네. 미션 성공하면 해줘.
미션 성공.
근데 솔직히 흉도 그 약간 억까야. 아, 야, 냄새. 아, 도네 뭐야 이거 왜 휘어져 있어 도네가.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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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깜짝이야. 아! 아, 깜짝이야. 아.
와, 와, 잠깐만. 와.
아.
와, 존나 놀랐다. 와.
아, 깜짝이야. 아, 이게 약간 예상 못했다, 이거.
와. 아니, 뒤에서 나올 줄은 몰랐네. 와, 진짜.
아, 근데 이거, 진짜, 이거 좋은데요, 진짜, 핑자님 이거? 왜냐면 그 소리가 나가지고 존나 무서웠어.
예.
아, 똥내.
갑자기 뛰길래 따라 뛰었는데.
아니, 똥내 안심하세요, 진짜로.
아우, 똥냄새. 아우.
이거 둘 다?
아, 좀 참죠.
아, 너무.